어제부터 말씀해 증상을.
아, 어떻게 생긴 건지 증상이? 응.
예.
아니, 그 스트레칭 한다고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다가 갑자기 뜨 하는 느낌?
네. 예. 예.
그러더니 그때부터 막 되게 예, 아파서 이렇게 걷는 거가 힘들어서 허리를 지탱을 하고 이제 집, 예, 예, 지탱을 하고 집에 와서 잠잘 때도 옆으로 눕기도 힘들어가지고 바로 똑바로 누워가지고 좀 잤거든요.
예. 너무 아팠어요. 어. 예, 예. 그렇죠. 이렇게 잡아서 걷잖아요. 예. 네. 네네.
근데 자면서도 이제 불편하니까 자꾸 옆으로 누워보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누워서 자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괜찮아지겠지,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아침에 뭐 일어나니까 아니 허리 저기 침대에서 일어날 때 좀 괜찮은 듯 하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. 너무 힘들었어요.
괜찮은 건가? 그랬더니 발 디디니까 좀
예. 그러면은 그러니까, 안, 자세 바꿀 때가 좀 힘들잖아요.
자세 바꿀 때도 힘들고 걸을 때도 이렇게 그러니까 허리를 약간 구부린다든지 허리가 이제 뒤로 좀 이렇게 된다.
네. 음, 음. 네.
그러니까 아까 차 탈 때도 보니까 그 저희 차가 쏘렌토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좀 높잖아요.
아, 예.
그러니까 발을 올려서 허리를 이렇게 안착하는 데까지 그것도 힘들고 여기서 이제 걸어와서 아까 저기 엎드릴 때도 진료받을 때 엎드릴 때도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
예. 힘들죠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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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
네네.
지금은 그러면 주사한지 물리치료하고 했으니까 한 3, 40분 지났잖아요.
네.
지금은 좀 어떠세요?
지금은 뭐 주사 맞은 데만 약간 느낌이 그렇다 그러고 뭐 이렇게 활동하는 거?
어, 예, 어.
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이제 구부려도 보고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.
<laughs> 네네.
어떤가 이런데.
예.
근데 그게 약간 불편한 느낌이지 뭐 그렇게 막 통증이 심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왔을 때가 10개 불편했으면 지금 몇 개 불편하다고 할 수 있어요?
지금은 한 세 개?
3개 정도 한 70% 좋아졌네.
네네.
근데 이게 집에 가서 좀 쉬고 좀 하면 더 마저 좋아질 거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실 통증을 우리가 조절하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.
네.
지금 해보셔서 알겠지만, 근데 왜 아플까?
네네. 네.
<laughs> 그게 제일 중요해요.
네.
그 왜 자꾸 툭하면 이런 삐끗함이 생길까?
맞아요. 음. 그래서 이제 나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가지고 막 슬퍼져요, 진짜. 예.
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슬퍼한다기보다 이게 내가 변할 수 있는 사실 통증이 있어야 사람은 변해요.
음, 음, 음. 아,
화장실 오고 갈 때 사람 마음 다르. 안 아프면 또 까먹고 또 아프면 또 후회하고 그게 이게 삶인데.
맞아. 맞아요, 맞아요. 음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그러면 그때 말씀드렸듯이 아까도 막 틀어진 거 제가 이 틀어진 것만 잘 잡아가면 혹시 좀 불편함이 생겨도 훨씬 덜하죠. 이제 그런 것만 잊지 마시고 이제 오늘은 이제 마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초부터는 좀 적극적으로 교정하는 방향으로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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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